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를 따르고 3x-1의 평균이 17일 때 x의 분산의 값은, 자, 먼저 이거 간단히 해보면요. 이거 마이너스 1은 그냥 빼주면 되고 3 앞으로 나와서 이렇게 3에 2x-1, 요 값이 17이 됩니다. 마이너스를 넘어가면 18이 되고요. 3으로 나누면 x의 평균이 6이 되겠죠. 자, 6인데 우리 이항분포에서 평균은 n과 p를 곱하면 되겠죠. 두 개 곱하면 3분의 n이 평균이 6이 되니까 여기서 n 값을 구할 수가 있죠. 3, 6, 18 이렇게 구했고요. 분산. 자, 분산은 npq죠. q는 1 빼기 p입니다. 대입을 하면은 n은 18이고 p는 3분의 1, q는 1에서 3분의 1 빼니까 3분의 2. 계산하면은 이거 9 약분되면 2니까 2, 4. 그래서 최종답은 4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